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뭐야, 팀보에 나밖에 없네. 하, 4D, 3D. 안녕하세요.
Hi hi.
3딜. 3딜. 오케이, 3딜 가자.
돌아보며 감사하는 마음을
3딜 가자, 3딜. 오, 뭐야, 다 들어오네. 다리만 2m님 빼고 다 왔네. 뭐 일단 각자 잘하는 거 한번 해봅시다. 어차피 3딜에도 이길 수는 있으니까.
예, 또 게임이야?
4,
지금 게임이네.
그냥 하고 싶은 거예요, 하고 싶은 거.
호미 씨발 거지.
그냥 하고 싶은 거 해. 오케이, 3-1 3딜, 오케이. 3-3 조합은 맞는데, 분명 3-3 조합인데 그 3이 탱커 힐러가 아니라 딜러 힐러야. 여기 힐 가능? 그요? 하나하나 개피. 나이스, 하나 컷. 거점 들어갈게요. 나이스, 루슈 컷.
파라 뒤에, 파라 뒤에.
나 호그 컷. 나이스. 트레이서 거점. 아이고야, 송하나. 메카 타겠다 저거. 나 이거 용구 한번 써볼까? 메르시님 지금 공buff 가능해요? 지금 공buff? 계속 계속.
파라 케어. 파라 의문다.
어!
어, 실화야?
쏘리. <laughs> 아, 미안 미안 미안.
네.
실수했어.
No.
갈고리가 이렇게 끌릴 줄은 몰랐어.
오, no.
<gasps>
극혐.
파라, 디바, 디바.
에이. 우리 정크 없고 3명밖에 없어 우리.
극혐.
겐지 가는 중. 내 호그한테 한 번 걸리면 죽을 수밖에 없으니까 애당초.
겐지야, 힐했다.
네? 네.
야, 루시우야, 아나 때려봐, 아나.
어? 아, 트레 못 잡았네. 트레 역행 뺐고요 지금.
아나컷, 아나컷. 아, 우리 루시우 살려줘야지. 아, 씨부레. 야, 호구야, 머리.
나 힐 좀, 힐 좀 가능.
아, 몰라, 몰라, 몰라. 그런 거 없어, 그런 거 없어.
맞아.
왜 겐지 가능?
살기 바쁘.
2층?
살기 가능하다.
파라 보러 갈게요 저는. 파라 어디냐? 잡았네? 나이스.
야, 루시우 빨리 죽여봐, 이 개새끼.
나이스. 정면 하나?
메르시님, 공버프 주세요. <laughs>
어?
이번엔 용검 풀 낼 수 있지?
네. 꼭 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파라 궁 한 번도 쓴 적 없어요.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지금 겐지 와봐요. 겐지한테 붙어봐.
잠깐만, 잠깐만, 나 지금 피가 없어. 잠깐만. 피 관리해야 돼.
뭐야. 일단 하나는 잘랐어. 그 실수해가지고. 파라 커.
파라 딸
송 하나 커.
올라와.
호그 보는 중. 오, 개핀데 못 자른다. 슈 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나 이번 판 용검 너무 못했다. <laughs>
야, 이 조합으로 이기네. 메르시가 힐을 잘 주네.
안돼, 난 니값 하기 싫다고. 난 니값 하기 싫어. 니값은 사양이다.
5, 4, 3, 2, 1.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이고, 오리사 오건데?
아, 섬광탄이라니.
뒤틀에 일로와봐, 일로와봐.
우리 뒤에 트렌다.
아,
나이스 정크. <laughs> 나이스 정크.
나이스. 야, 트레 좀 같이 봐줘. 잠깐만, 이거 오리사 존나 패자.
안돼.
또 잡아줘. 나이스.
정크가 캐리하게 둘 순 없다. 내가 캐리하겠어.
야, 이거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놓은 건 내가 본다.
야, 이거 거점에 루시우. 아, 개새끼가. 일로와봐, 정크야.
어우.
에헤이.
아, 미안해요 애쉬상. 내가 케어해주지 못했어.
아, 따더라.
잠깐만.
아, 피 씨부레.
아, 제발 잡아. 아나 개피인데.
아, 좋아. 겁나 좋아.
아나 싹개피.
야, 루시우 어디가, 이 미친 새끼야!
<laughs> 아, 제발. 아, 섬광탄 짜증나. 다음 용검은 제대로 하겠다.
비트에 막힐 게 훤히 보인다.
아니야, 아니야. 네, 3인공 해볼게.
내가 보기엔 루시우, 내가 루시우 진짜 용검 쓰기 전까지 비트 절대 안 쓸 거야.
아, 씨발, 이걸 맞다고?
그 전에 내가 루시우를 먼저 자르면 돼.
음,
갈게요, 갈게요.
네.
나 뒤돌아서 갈게.
진짜.
왜 따라와봐.
야, 니,
어.
기다려봐.
나, 오케이.
나 피 14남. 아니.
신 간다? 이쪽으로.
아, 진짜 뭐, 실화입니까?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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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용이 내가 내 거야.
아!
아, 실화입니까?
아, 섬광탄이. 섬광탄이 너무 해바다, 이거. 일단 아나는 컷이야, 그래도.
아, 나 이 새끼한테 죽기 싫어. 애쉬야 좀 죽여봐, 미친 새끼.
우리 메르시 완전 잘 살아.
아, 씨발, 이걸 맞.
타요 부산. 와, 맥크리 잘하는데?
야, 루시우야.
이렇게 잘해.
안 돼, 야, 루시우야. 진짜 머리 한 번만. 야, 이 개새끼야.
루시우 컷. 아우, 씨발, 새끼.
맥크리 저레벨 치고는 너무 잘하는데? 부계 아니야? 부계네, 부계.
아니야. 주방이지, 주방.
아니, 얘 안 내밀어줘.
와, 펄스.
저거. 빈정상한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나 없으면 죽을 거면서 왜 날 안 살려주는 거야? 정말 그 머리 한 번 주는 게 그렇게 힘들어.
아, 트레 또 돈다. 트레 볼게요.
그냥 내가 이제 루시우 쓰라만
아, 트레 나오받았다. 일단 거점 들어갈게요.
그래?
아우,
용검온. 제발, 제발, 이번 용검은 제발.
영.
맥크리 컷.
아이고. 아니, 뭐야.
근데 너무 슬프는데.
야, 화물 이거 밟고 있어야 돼. 나 살린다.
오케이.
야, 어디서 딸, 아나 딸.
오래서 컷.
나이스, 거점 먹었다. 아, 제발. 트레 개핀데.
와.
반피, 반피, 반피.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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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맥크리 못 따 근데 질풍참 없어. 나이스.
진짜.
아이고 호그. 뭐야, 우리 낙사 안 했어? 뭐 누구 낙사한 거 같았는데? 호그 궁 뺐고.
그 시프트 썼어.
나 힐 좀 줘야 돼.
오.
나 힐 좀.
근데, 잘 가. 미안, 나 트레 때문에 힐 못 줘. 아니, 씨부레.
용검원이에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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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나 궁이 있거든. 좀 힐 좀 봐봐.
잘해봐. 나 지금 살기 바쁘거든. 기다려봐. 솔직히 살려.
아 진짜 맥크리 왜 이렇게 잘해.
너라도 살려야지. 기다려봐. 야!
아 용검원인데 못 비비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아 트레 개 짜증난다 진짜.
봉준이 걔 아니야?
1대 1.
음, 음,
이렇게 아름다운 것이 살인마의 원령을
나 죽으면 솔저로 바꿀게.
5, 4, 3, 2, 1. 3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앞에 정크 있고 쟤네.
아유. 야,
정크 개피.
정크 컷.
쏠 바에는,
나이스.
제발. 아 섬광탄. 아까 튕겨내기를 빼지 말걸.
이렇게 쏠 바엔 내가 딱 총 쓰는 게 낫겠다, 씨.
아 쟤네 3딜이네. 확실히 우리가 많이 불리하긴 한데.
어디서 맞는지도, 어디서 맞는지도 모르겠고, 나는 어딘지 모르겠고,
트래커드.
안에 정크 있어. 조심해. 정크 있다. 정크.
판은 질 수밖에.
우리 둠피 반피. 어 뭐야? 뭐야? 정크 컷. 어.
아, 진짜 맥크리 왜 이렇게 잘해?
아, 맥크리가 부캐일까?
부계야, 부계야. 맥크리 부계야.
한번 프로필 봐야
부계 맞아.
아, 진짜?
어, 부계 맞아. 저거 맥크리 사용법을 완전히 다 알고 있어. 저 레벨에 25레벨의 맥크리 사용법을 다 알고 있어 지금. 맥크리가 1대1로 겐지를 상대하는 방법까지 다 알고 있어. 저 빼박 부계야 저거는. 저 빼박 부계야 저거. 25렙이 무슨 <laughs> 맥크리가 겐지를 1대1로 상대하는 법을 죄다 알고 있어. 뭐지 트랩 부활.
난 슈쟁을 있다.
아, 맥크리 씨 위치를 모르니까 섣불리 행동할 수도 없고. 맥크리 잡아야 돼 저거. 맥크리 못 잡으면은 아무것도 못해.
아, 나 힐 좀, 힐 좀. 나 힐 좀 줘야 되는데.
정크 컷.
반, 반.
아, 트랙 에피. 역행 뺐고. 트랙 컷.
나 힐 좀, 힐 좀.
맥크리 성광 뺐다. 나 갈게.
아니, 이게 없어서 어쩔 수 없어.
뭐야, 잠깐만.
다.
깜짝 놀랐네.
싫어?
맥크리 컷.
콜라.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자, 또 미래,
괜찮아,
오케이, 폭탄 맞기 내가 희생했다. 내가 희생했다.
됐어.
오케이. 정크 왼쪽 안에 아직 있어.
위도,
왼쪽 위에 안에.
동준이가 위도랬네. 동준이가 위도한 게 좋은 일일까?
나는 위도우보다 맥크리를 봐야 되겠다고 생각하는데.
응?
쟤네 맥크리가
그러니까 쟤는 틀에
나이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모스필이거든. 저런.
영웅님, 일어나세요.
대형 조심.
정크 컷이고 일단은.
제가 함께합니다.
이거
아! 진짜 아나 진짜. 오, 라인. 거점 라인 맥크리.
반갑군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라인 포커싱, 라인 포커싱. 아니다.
나이스 비트.
나 힐 좀 줘야 돼.
와, 토르비욘 개피. 맥크리도 개피. 나이스. 둘 다 컷.
끝나지 않았어요.
라인 메르시. 메르시 맞다자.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포커싱, 메르시.
나이스, 메르시 컷. 진짜 맥크리 하나 따는 게 너무 힘드냐. 왜 이렇게 힘드냐 맥크리 하나 따는 게. 다시 트레 나왔고 일단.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트레 heal pack 못 먹게 해야 돼.
좀 죽이자 이거.
트레.
야, 뒤트레 뒤트레.
우리 메르시 <laughs> 딱총으로 막.
뒤트레 씨발놈.
트레 어디 갔어? 사라졌다. 내가 정면 보고 있을게. 쟤 맥크리 일단은 맥크리 E 뺐으니까 나 갈게. 맥크리 E 뺐으니까 나 갈게 일단은.
좋아.
와, 일단 나 죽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야, 이 개 같은 새끼.
우리 메르시 발키리고.
그래, 내가 살려.
트레 컷.
오케이, thank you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우리 메르시 죽었다.
라인 컷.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일단 막을 수 있어. 망한 것 같아. 망다, 망다.
아니, 안 죽을 줄 알아.
수고하셨습니다.
나이스.
뭐 일단 이겼으니 됐지. 파치 감사.
포커싱이 잘 돼야 돼요, 포커싱.
와,
최고의 플레이.
오, 얼.
아이고 약간은 조금 수치풀인데. 수고하셨습니다. 아, 힘들었다. 아.